경제소식꾼입니다.
최근 중국 최대 투자은행인 중국국제금융공사 CICC가 한국 기업에 대한 투자를 확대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CICC 산하의 사모펀드 운용사인 CICC캐피털은 한국계 자산운용사와 손을 잡고 한국 기업에 약 3.6조 원 규모를 투자하도록 하는 합작투자 플랫폼을 만들기로 하였습니다. 중국국제금융공사 CICC는 1995년 미국의 투자회사 모건스탠리와 중국의 국영상업은행인 중국건설은행이 34대 66으로 합작해 설립된 투자회사입니다. 중국이 선진 금융기법을 배우기 위해 만든 회사입니다. 설립한 지 30년도 채 안 되었지만 현재의 CICC는 아시아에서 제일 큰 투자은행으로 평가됩니다. 이번에 한국의 기업들에 투자하겠다고 한 CICC 캐피탈은 CICC의 자회사인데 흔히 기업 사냥꾼이라고 알려져 있는 사모펀드입니다. 현재 운용자산은 무려 65조 원에 달합니다. 사모펀드는 비공개적으로 소수의 투자자로부터 돈을 모아 기업에 투자를 합니다. 기업의 경영권을 인수한 후 공격적인 구조조정을 통해 수익을 창출시키거나 미래가 유망한 신기술이나 신사업 모델의 초기 성장자금을 대주면서 지분을 확보하는 전략을 사용합니다. 중국은 그동안 품질 좋은 한국의 제품을 카피하면서 성장해왔습니다. 값싼 인건비를 무기로 한국의 주요 산업들을 잠식해왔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핵심 산업들은 압도적인 기술 차이로 지켜낼 수 있었습니다. 중국은 세계 1위 한국의 조선업을 눈독들였습니다. 중국은 저가 공세를 펼치면서 공격적으로 조선 수주에 성공하였고 결국 2010년 한국 조선업은 수주량, 수주잔량, 건조량 모두 중국에 밀려버렸습니다. 한국 조선업은 무너져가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중국의 배를 발주한 선사들은 이내 후회하고 맙니다. 중국 조선사가 납기를 못 맞추고 심지어 엔진 고장이라는 치명적 결함이 있었기 때문이었죠. 결국 2018년 중국은 단 한 척의 LNG선도 수주하지 못했고 이후 LNG선, 초대형유조선 등 고부가가치 선박은 한국이 독점적으로 가져오게 됩니다. 중국이 탐내던 또 다른 한국의 기술은 바로 반도체입니다. 2014년 중국은 반도체 산업 발전 추진 요강을 발표하면서 반도체 육성에 나섰습니다. 그리고 반도체 굴기의 선봉장으로 부상한 기업이 바로 칭화유니였습니다. 하지만 2021년 7월 칭화유니는 파산 구조 조정을 신청하면서 결국 반도체 굴기는 실패로 돌아갑니다. 중국은 한국의 기업들을 경쟁을 통해 이겨보려고 했지만 결국 실패합니다. 낮은 인건비로 승부를 걸었지만 최근 중국의 인건비는 많이 오른 상황이고 한국의 기술력을 결코 따라잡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국은 새로운 접근 전략을 시도합니다. 한국의 기술 유망 기업들의 선제적인 투자를 하겠다는 것입니다. 어차피 한국 기업의 탁월한 기술을 따라갈 수 없으니 일단 돈이라도 넣어두자는 전략을 펼치는 것으로 보입니다. 과거에는 외국 기업이 한국 기업에 투자해준다는 것은 긍정적으로 해석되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중국의 행보를 보면 중국이 투자를 해준다는 것은 기뻐하기보다는 긴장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한국의 전략자산이나 기술을 뺏길 위험은 없는지 늘 감시해야 할 것입니다. 한국 기업들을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쉽고 빠른 경제소식꾼이었습니다.